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대전 탄방동에 있는 못된 강아지라는 샵에 왔는데요. 지금 기계는 아이돌 크레인인데 이색 뽑기가 있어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자, 지금 일단 출구통 벽은 없는 상태고요. 저기 약간 거미줄처럼 그 출구통이 다 묶여 있는데 공 한 개만 뽑으면 요 1번 이 무슨 피카츄냐 이거? 뭔지 진짜 알았었는데, 얘하고 2번 <coughs> 나미 피규어 중에 하나를 이제 고를 수 있나 봐요. 얘를 출구통 위에 얹고 이 공만 이제 저 속으로 빠치면 되는데, 무슨 수를 써서든지 그냥 빠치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얘를 올리고 피규어를 갖다 끌어서 깔아 뭉개든 인형으로 깔아 뭉개든 집게로 누르든, 제가 아까 하는 거 봤는데 저기다 던지면 이게 볼풀공이기 때문에 저 고무줄에 막 담아 막 통통 튕겨요. 놓는 범위는 없는 것 같거든요. 보면 그냥 가져가는데 이거 봐, 이렇게 돼. <laughs> <clears throat> 이게 디안시 피카츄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좀 살살 좀 놨으면 좋겠네. 랩 때문에 그냥 빠지진 않거든요 지금. 어이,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밀어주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
니도 그 피카츄 아직 다 있냐? 피카츄 아직 저거야?
디안시 맞지? 에헤이.
이것도 있어.
오케이. 아니, 잘 잡아도 의미가 없네. 튕기면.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아예 딴 데에 던져, 비나.
집게 방송이야.
그지? 디안시 맞네. 아, 이거 어떡하냐. 아, 근데 이게 올리기가 쉽지가 않아서. <clears throat> 잡는 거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됐다.
어?
오, 오, 좋아.
좋았어.
오오오오.
자, 왔습니다.
얘를 어떻게 들어, 근데?
잡힐 때가
그냥 저거 뒤집기?
안
저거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집게로? 다시 들으면 어떻게 해요? 어?
어? 들린
아니, 왜 다 절로 가냐?
어디 쉽게 끼면 들리겠다. 아이고.
고무줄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우와!
저 빵 같은 거 있잖아. 모자, 뭐, 이마 쪽에 빵 같은 거, 그것만 잡아봐.
마카롱, 마카롱.
그게 쉽간디?
딱 끼면, 고무줄 저기 딱 끼면.
집게가 잘 파고들지 못하네. 그냥 거기에 박혀버리네.
아이씨, 한번 시도해볼까?
저거 땡겨갖고, 고무줄 땡겨서.
멀게, 조금.
땡겨라, 고무줄 땡겨. 오, 좋다, 됐다, 됐다.
어?
땡겨.
아, 한 번 남았다.
아! 좋아, 좋아.
여기 이게 좋은 것 같은데?
이게 더 쉽잖아, 이거.
고무줄 땡겨.
언제 저거 끌고 와?
어!
땡겨, 고무줄 땡겨. 아!
나 이게 더 가망 있어 보이는데?
그래, 얘 언제 끌고 와?
저 앞발로 이렇게 좀 여기서 고무줄 한 발만 들어서 오므릴 때 쏙 빠지게.
아, 공을 안 잡고 그냥 고무줄을.
고무줄을.
아이고, 아이고.
어?
고무줄 한 발만 걸리는 거야.
이게 꼼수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무슨 수를 써서든지 빼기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것도 만만치가 않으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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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고무줄 당겨줘야 되는데.
그래.
어?
이게 쉬운 것만은 아니야.
저 밑, 이렇게 돼 있는 십자가의 밑에 변, 거기를 당겨주라고. 이쪽 앞쪽으로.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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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잠시만.
아, 저기 딱 들어갔어요.
아, 저.
당겨, 당겨, 쫙!
이게 돼요? 뽑기는 이상한 과학을 적용시키면 안 돼.
아니, 내가 보기엔 당겨질 것 같은데.
잡지 마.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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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오!
줄 당겨, 당겨, 당겨.
오, 줄 당겨.
쫙, 쫙, 쫙.
아!
아우, 씨.
저거 언제 끌고 와, 저거. 이 집게를 어떻게 잡어. 얘 눌러, 쪄 눌러야지, 그냥. 어?
오, 큰일 날 뻔했다, 씨.
아.
저 집게 오므리고 그냥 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나?
아, 랩핑이 쉬워.
같은 자리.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제발, 제발.
어? 어.
아씨.
<laughs>
이게 뭔 반응이야, 지금.
근데 그쪽 위치가 조금 더 그 아까 고무줄 더 잘 당겼네.
눌러라, 눌러라, 눌러라. 집게 한 발로 눌러라, 눌러라.
아이고, 참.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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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유. 아예 그 실뜨기 하는 것처럼 가운데 확 넣어봐봐. 집게 주체 자체를.
딱 가운데.
어떻게든 저거 하라.
오!
눌러, 눌러.
오!
땡겨, 땡겨, 땡겨. 아, 잡지 마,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야! 아. 아유, 쓸데없는 짓거리 했네.
아유. 촬영하면 또 이래. 아유, 촬영 안 해도 잘 되더니, 씨.
아, 잘 탔다. 어? 어.
잡는 건 쉬워. 다시, 다시.
그렇지.
어.
아까 그 자리야.
아이고!
아까 그 자리가 아니구나. 사방팔방 다 돌아다니네.
세계 일주 중이에요, 지금.
눌러, 눌러, 눌러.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오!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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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땡겨, 땡겨.
이야, 나!
아유, 네.
빨리, 빨리, 빨리. 아, 나 참, 진짜.
리터치도 한 번 더 되고요. 의미 없는 자리에서.
이거 집게를 일단 저 뜯고 시작하면 안 돼? <laughs>
집게로 갈가냅시다. 바버컷처럼.
아, 어떻게 얹은 공인데.
세상에 쉬운 건 없는 거야.
이건 무조건 사장님이 이기는 세팅이다.
인형이 진짜 호락호락하지 않네.
아, 얘를 어떻게 들어, 이거를. 그거.
한 발로 찔러라.
아니, 그냥
아니야, 들지 마. 나는 그냥 저거 계속 찌르는 게 나을 것 같아.
예. 택을 걸어서?
택걸이야?
껴가지고 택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니까.
말도 안 되지. 휘게 한번 들어볼까?
오, 오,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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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와, 깜짝 놀랐어.
아,
<laughs>
이상하게 걸쳐있는데, 지금.
어?
아이고.
두 개다?
아, 너무 벽에 붙어있다, 지금.
두 개 동시에 들어서 동시에 떨어져 뽑으면 두 개 주나?
에이, 안 해. 두 번 남았어.
찔러, 찔러. 찔러. 아, 오!
오!
오.
개쫄리네, 이거.
이걸 리터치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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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잡으면 죽는다.
아유.
와, 이거 돈 많이 깨진다. 언뜻 쉬워 보였으나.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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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땡겨.
잡을
얼마 쓴 거지 이거?
안 했었어.
인형
요, 와.
아이고 참.
좀만 더 가운데 찔렀으면.
저희 그냥 가운데 딱 누르면 나올 것 같아요.
눌러치긴 하니까. 만약 진짜 정확하게 맞추면. 땡겨. 안 돼, 안 돼.
야! 아, 얘 너 진짜 너무한다 진짜.
여기를 이렇게 당기면 안 되나요? 이렇게 그냥 당기나?
그러니까 들어갈 때 한 마리 걸려서 이렇게 쭉 당겨지게.
방송 분량 생기는 거야, 챙기는 거야, 뭐야 지금? 하하, 자 정말. 아, 화나.
오늘 하루 힘든 하루네요. 잡았다. 아이고.
아, 이 아이돌 크레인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이건 1,000원 1,000원씩 해서는 답이 안 나온다. 얘를 어떻게 조금,
뭘 랩핑할 때 게임 되시는
얘를 조금 밑으로 끌어당겨야 저 피규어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1mm씩 내려가고 있어. 움직이긴 움직이.
1,000원에 1mm.
껴라.
<coughs> 아, 아직도 머리에 걸릴 텐데.
들어갔다.
들었다. 쭉. 아, 컸다, 지금.
아.
인형 때문에 부딪혀서 계속 다시 여기로 와.
얘 어떻게 밑으로 더 떼지고? 야, 들 수가 없다. 야, 빡치네 이거. 쉽게 다시 눌러볼까? 아이, 뭐야 또 이거.
올라갔어?
인형을 아예 들질 못해. 치워야 저걸 피규어를 저기 하는데.
응? 그거 나오지 마라. 어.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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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더 눌러. 더 눌러, 더 눌러. 아, 빨지 마.
야, 이런 이씨. 와, 나
아. 반 나왔는데.
이게
랩 때문에 안 나오네.
노름하는 것 같아 이거.
어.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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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쟤들 들었다간 답이 안 나와. 돈 100만원 들어가도 안 될 것 같아. 누르는 게 나아. 6번 남았거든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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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이. 아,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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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이.
잡지마, 잡지마.
그냥 모아서 낼 수는 없는 건가?
와,
아.
눌렀다, 눌렀다, 눌렀다. 좀 들어왔다.
저 뭐야 또.
한 번 더 눌러. 살짝만 눌러.
잡히면 끝인데?
잡히지 마. 아니, 잡는 각도로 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꺼내지 마, 꺼내지 마, 꺼내지 마!
어?
오, 빠졌다, 빠졌다.
진짜 한 방만 제대로 누르면 된다. 야, 이거 다시 잡아 끌어올리진 않겠지. 지금 굉장히 많이 빠져 있거든요, 지금.
아니, 설마, 설마. 설마. 그러지 마, 진짜. 그 말도 안 돼. 땡겨. 됐다.
그치.
아.
아, 빡세다, 빡세. 인형으로 가져갈게요, 인형. 피규어 관심 없어. 아, 관심 있는데 인형이 더 나은 것 같아. 조금이라도. 네. 이야, 너 홍성가기 참 어려운 애다, 너. 자, 하여튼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